아, 저렇게 침대가 돼.
여기서 잤구나.
위에도 있고 예, 유진이 자고 있고.
위에 유진이 자고 있잖아. 머리 있잖아.
잘 잤어?
음.
내 생각에 저기 앞에 <clears throat> 굉장히 좋은 계곡이 있어.
개울, 개울.
물개 계곡이 있다 그러지.
계곡은 산에 밸리야 계곡은.
밸리?
여기는 여기는 높지 않잖아.
그러니까
개 개울.
개울. 하여튼 물이 있어 앞에. 그래 유진이하고 내 생각에 유진이하고 오늘 아침에 가서 맑은 물 좀 봐.
유진아.
네?
가자. 잘 됐다.
그래도 착해요 얘는.
캐치볼이나 하러 가자.
음. 그래도 일어나 <laughs> 일어나요.
일어나라면 바로 일어나.
이리 와.
남편이 그래도 유진이하고 좀 아빠와 아들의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좀 많이 어, 이제 어, 일을 했죠.
어제 이거 너무 재밌었어? 네. 오. 딱 여기까지. 너무 오래 걸으면 피곤해. 너무 오래 걸으면 피곤해. 네.
나
산에서는요, 많이 움직여서도 안 돼요. 배 쉽게 꺼지면 또 밥 먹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laughs> 어떡해.
네. 우리 되게 깨끗하다, 유진아. 어?
어, 물 맑다.
우리 이런 데를 만나면 또 우리 또, 어? 한번 또 세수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이거. 어? 운동하고 한번 쫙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이거.
어. 어이! 어이!
안 그렇습니까, 형님?
<laughs>
형님.
이 남자는 이런 환경에 어울려.
어울려.
그래.
어, 맞아.
그렇죠?
나는 자연인 최민수다.
시원하다, 야.
이렇게 나요, 아빠.
어? 거기 물 하려고? 거기 물 하려고? 어?
뭐야? 홍합이야?
아, 시계를 찾았네.
어머, 뭐야?
누구시게?
<laughs> 모르겠어요.
이거 저기 아저씨한테 잃어버린 사람 있어서 찾으러 오면은 저쪽으로 많이 갈 거야.
어,
유진이가 이거 그래도 잘 찾았네. 어? 이거 가질래?
어,
어? 이렇게? 이거 가질래?
어,
어? 이렇게?
어, 어.
이렇게? <laughs> 제가 개울가에서 시계를 주셨어요.
네네. 어? 아, 이거 손님 거 같은데.
네, 그거 같은데 혹시 손님이 잃어버렸다고 하면 여기다 써놓으셔도 되고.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이거 시계에 전화를 걸어볼 수도 없는 거고.
<laughs> 좀 쉬시게, 좀 쉬시게. 네, 갔다 올게요. <laughs>
최민수 오빠는 진짜 원초 개그 좋아해.
하나도 안 웃기는?
한숨 나오는.
네.
<laughs>
무슨 아빠?
네.
같이 먹어야 돼. 어머, 노래 불렀구나. 여기에, 여기는 어울리네.
앉아봐봐. 준이를 위한 노래를.
근데 지금 하면 안 되겠는데?
당신만큼 카페라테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 있을까?
당신만큼 초코 쿠키를 and 팬케이크를 잘 만드는 그런 사람 있을까? 당신만큼 앞니마가 장구인 장구인 그런 사람 있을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입을 틀어 막아버리네, 조용히 하라고.
그치? <laughs>
아유, 시럽을 너무. 유진아, 이거 하나 더 먹을래? 응? 아니에요? 배불러요? 다른 거 먹고 싶어요?
음.
라면?
응?
여보세요? 라면? 컵라면 아니면 컵라면?
그러니까 강주은 씨가 만드는 게 부실하니까 그 다음에 또 라면을 먹는 거야.
또 라면을? 라면으로 채워야 돼.
매워, 더 매워, 음.
매운 컵라면? 응? 엄, 엄마한테 매운 컵라면 먹고 싶어요. 그래. 나 매운 엄마 매운 컵라면 먹고 싶어.
엄마, 매원은 아, 컵라면.
아빠가 먹고 싶대? 아빠가 먹고 싶대?
아니, 아, 아빠 제가 네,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오케이, wait.
Thank you.
아니, 유수 아빠.
네?
갑자기 여기가 여기가 캠핑 식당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컵라면을 원했다고? 지금
나는 아닌데 유진이가 먹고 싶어 했어.
벤, 컵라면 원해? You want it?
응. 매운 거.
음, 매운 거.
근데 컵라면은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좀 튀기지 마, 마세요. 저거 봐, 유수 아빠, can you stop?
아!
저거 봐, 유수 아빠, can you stop?
아! 뭘 튀겼다고 남자놈이 아! 이래. 그냥 쿨하게 있는 거지. 튀기면 튀긴 대로, 야 유진아 이렇게 딱 튀기면 허이 이러면 되는 거지. 아! Stupid, stupid.
하지 마.
예.
하지 마.
예.
유수 아빠는 우리 옛날에 캐나다에서 캠핑한 거 기억나? 이- 이거는
<laughs>
얘는 글램핑이라고 부른다고 하고.
음.
벤, 우리 옛날에 캠핑 갔어, 아빠하고. 근데 그 캠핑하는 그 공원 이름이 Kill Bear Park야.
음. Bear.
Kill Bear Park. 아, 여기에요. 제가 어렸을 때 음.
어. 킬베어.
Kill Bear 공원이에요.
어.
그런 큰 곰, 곰들이 많아요. 유성 아빠 기억나? 그 Kill Bear Park에 들어갈 때 warning 포스터들이 많아. 까만 곰 만약에 보게 되면 조심해야 된다, 주의해야 된다, 도망가야 된다.
도망가라.
근데 아빠가 자꾸만 불안해하더라고. 거기 도착한 날서부터 왜 우리 왜 우리만 이 텐트를 치고
이건 이상한 거다. 텐트가 텐트를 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는 공간이다 여기.
<laughs> 그리고
다들 텐트를 안 가져왔다. 그리고 그 안내원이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
you know 아?
여기 조심하라고. 가끔 곰이 나타나서 진짜 그랬잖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가끔 곰이 나타나서 snowmobile 탈 수.
그건, 그건 너무 놀래지 말라고.
아니야, 죽, 죽는 사람 몇 명 있었다고 그랬어.
어.
작년에도 두 명 죽었다고 그랬어. 그때 내가 분명히 들었어 그거.
그래서 새벽 한 시 아빠가 엄마를 깨웠어. Wake up, wake up. 준, 소리 들렸어? 이러는 거야. 근데 그 텐트 옆에 정말 발자국 큰 게 그 숨 쉬는 거 하고 그게
굉장히 큰 놈이었어.
지나가는 소리가 들었지? Like you could hear something going by.
Like this.
옆에. 그 텐트 옆에.
그림자가 shadow가 들었어.
<laughs> 밤중에 소리가 난 거예요.
무서웠겠어.
So you know what you know what Dad said? 아빠가 뭐라는지 알아? 나가봐. 나가봐. 내가 자기 보면서 왜 내가 나가? 자기가 나가. 그러니까 여기는 캐나다잖아. 여기는 캐나다잖아. 네 나라잖아. 그게 말이 돼?
캐나다 bear는 캐나다 speaking해. Korean을 몰라. 내가 나가서 무슨 얘기하냐?
<laughs> 곰도 영어에?
곰도 영. 내 말은 못 알아듣잖아.
음.
곰이 많이 무서우신가 봐요.
네, 그럼요. 캐나다 곰인데. Natu 야, natural은 서바 서바이벌이야.
Yeah, what? <laughs> Why'd you ask mom? Yeah, when?
너. 너 brave 해야 돼.
What kind of survival is that?
Real survive. Live with mom. Live with mom.
아, 엄마하고 사는 게 survival하고? 아니야. Is that right?
He wants to survive.
Benjamin wife하고 캠핑 가면 will you tell your wife go outside and check?
너 똑같이.
Uh, uh,
똑같이.
Really?
음. 음.
벤자민이 나가야지, right?
아, 저도 아빠 똑같아요. 여보가 나가서 곰바.
여보가 나가서 공부하는 뭐야? <laughs> 아니야, 귀여워 죽겠어.
결국은 그게 너구리 식구였어.
곰이 아니었어?
곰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 다음날 어디서 잤지?
몰라.
차 안에서 잤어. <laughs> 문 꽁꽁 닫고. 도대체
혼자?
혼자 차에서 잤어요.
진짜?
그 다음에 문 잠그고. 경험 때문에.
강주은 씨는 텐트에 있고.
저는 텐트 있고.
완전 겁쟁이구나, 속은.
산에서는 비겁해야 됩니다, 정말.
지금 제대로 만난 남자인가?
어, 여보세요? 어디 가세요?
장작 패러?
장작패러.
야, 저 거의 뭐 사냥꾼 포스인데?
음.
야, 저
와우, 벤. 정말.
우와.
어머머, 어머.
와, 벤. 멋있다. 벤. He's frustrated.
어머. 어머, 어머,
백발백중이야.
그리고 너무 이렇게 이쁘게 잘라내더라고요.
어머, 어머.
그러니까.
그러게.
깜짝 놀랐어요.
야.
아,
제가 원래 사진 같은 거 잘 안 찍는데 그 자리는 꼭 기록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로서 어머, 내 뱃속에서 나온 유진인데 그렇게 큰 통나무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패는데 제가 보면서 너무너무 이렇게 좀 약간 마음이 뭉클했었어요. 자랑스럽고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이 많았어요.
여보세요?
어머!
힘들다. 좀 쉬자.
안 힘든데. 안 힘든데.
아빠가 힘들대, 세팅하는 거.
산에서는 비겁, 비겁해야 된다. 넌 죽었어, 이제.
진짜? Oh my God.
야, 일부러 저 딱딱한 나무.
어.
하루 종일 패라.
오케이.
될까 이게?
What the? What? Oh my god.
오케이? 어머.
어, 내가 제대로 한번 보여줘? 살려주려고, 씨.
Oh my god. Oh my god.
와!
<laughs> 이게 지금 발효를 됐잖아? 네. 속마음으로는 어, 잘 됐다. 이게 잘라졌어. 잘 됐어. 잘 됐어.
역시 나를 잘
내가 알지. 어휴, 이거 안 됐으면 어떻게 했을까?
오씨, 어떻게 하지? 괜히 하다. 근데 나가는 거야.
벤.
뭐 이게 나무 자루 갖고 이렇게 경쟁이 붙었어.
그게 경쟁심이 이상하게 생기더라고.
또 알죠. 또.
언니가 진이랑 한창 그랬었잖아.
어.
지방에 이렇게 나오는 재미가 있어.
그지?
그지?
음. 뭔가 이렇게 편안해.
어, 뭐가 어, 옛날
어, 뭐 생각하고 맨날 봤던 거 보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야. 이게 뭐지?
그래도 그래도
이게 뭐지?
준이 번지 점프 하신 적 있습니까? No, no. <laughs> 번지 점프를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No, no. <laughs> 그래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유진아, 저기 봐봐.
That's what Dad did bungee jumping a long time ago.
저기 한번 가볼까, 우리?
That's what bungee jumping is?
That's what Dad did.
오늘 유진이 한번 또 한번 떨어져 보나?
No!
한번 가자!
Ready?
No, no, no!
한번 구경해 볼까, 그래도?
No, no, no!
오, 칠, 이, 일, 번지.
누가 뭐 하러 갔어?
진짜 할 거야?
하러 갔어?
하러
오.
몇 미터야?
오십오 미터?
오십오.
And your turn.
No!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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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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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m gonna
I don't care. I don't care. No. Um, I'm gonna go live with the flies. I don't.
어머, 저기 사진 있다, 야.
Oh my gosh, Ben, 아빠 사진 봐.
What? Just gonna do it.
Look at his pictures. 그 옛날에 했었던 사진이 있더라고요.
아.
오!
근데 저는 처음 그 사진 보는 거였어요.
어머, 어머, 어머.
응?
유성 아빠, 여기 언제 온 거야?
응? 나 이천팔 년인가? 몰라, 언제인지.
이천팔 년?
굉장히 오래전.
그때가 산에 있을 때?
어, 산에 있을 때.
그때 여기 왔었구나.
어, 어.
다 던지고. 근데 어땠어? 그때 했을 때.
무서웠겠지. 굉장히. 떨어지는 건데.
그러니까 무슨 정신으로 저거를 그때 했을까?
나도 왜 그랬는지 모르.
<laughs> 그 사진 장면을 보니까 너무 좀 슬프더라고요. 제가 몰랐던 그런 사진이고 몰랐던 상황이고, 아, 남편이 참 많이 힘들, 힘들었을 때에 그때에 산에서 살고 있었고, 어, 그때 이제, 어, 그런 생활을 지냈다라는 그 기억이 다시 오더라고요.
아마 뭘 이렇게 던져버리고 싶었나 보지. <laughs> 이게 뭐 그게 뭐가 됐던 스트레스가 됐던 내 자신이 됐건 뭐 이렇게 던지고 싶었나 보죠. 예, 예.
준비됐어요? 카운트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번지.
No! Gosh.
유진이 한번 해보지.
유진이는 오토바이 타는 것도 싫어하잖아.
와.
준이 하라면 하겠어?
나?
어.
당연히 아니지. 이 집안에 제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혹시나 번지점프에다가 제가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어, 저는 하면 안 되겠다. 이 집안에 저래도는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기는
난 십만 원 주면 하지. 난 십만 원 주면 하지.
십만 원?
예.
십만 원 줘야, 줄게. 십만 원 줄게. 십만 원 줘야, 줄게.
백만 원이
십만 원 줄게.
Why? Why is Dad doing that?
He's gonna do it.
Why?
For a hundred dollars from me.
Why? Don't.
Why?
Need money.
어머.
Need money.
Don't do this for money though. Just do it if you want to die. But Don't, don't do it for mom's money.
He's not.
이십만 원?
It's money.
이십만 원?
알았어. 알았어.
Is she even gonna give you money?
그리고 주머니에 뭐 있어요?
She's not even gonna give you money.
이십만 원 준다니까 바로 한 대 내는 거 아니야 지금?
그니까요.
나는 몇백만 원을 준다 해도 나는 안 몇 천?
몇 천은?
다시 얘기해 주세요. 이거기? 예. 내가 예. 집사람이 이십만 원 준다 그래서 지금 하는 거야. 아, 근데 아, 오십만 원 부를 걸. 아, 왜 이렇게 사람이 요만해졌지? 아, 씨.
아, 엄마, 저 절대로 이거 안 해요.
절대로 안 해요?
어, 어, 너무 무서워요.
정말? 왜? 무서워요?
네.
발목을 묶은 거야?
Take a video.
Wave to Dad. Wave to Dad. 어머.
Take a video. Video.
Do this, do this. Do this, Dad. You love
No!
아, 근데 야, 오늘은 진짜 힘든데. 아, 근데 야, 오늘은 진짜 힘든데.
자, 됐습니다. 이제 멀리 보시고.
안 되나?
자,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보겠습니다. 멀리 보시고 손 앞으로 나란히.
아무 생각도 없었어요. 나 그 뭘 굉장히 놀랐어요. 내 자신한테. 내가 여기 왜 올라왔지? 너무 무서웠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카운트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사, 삼, 이, 일, 오, 사, 사, 삼, 이, 일, 오, 사, 사, 삼, 이, 일, 번지.
오, 본인 직접 뛰잖아! 오!
어, 아빠, he's, he's brave heart. 응?
Uh.
Say, cool dad, yell out loud.
<laughs> I'm too shy.
<laughs>
자, 그럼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What?
너한테 매달린 기분이야.
멋있어. 이십만, 이십만 원 줄게.
그래, 돈은 줘야지. 그 또 띄어먹고 이러면 안 돼요.
아빠 좀 조금 crazy야, 그치? crazy야, 그치? He, do, he dove. 다이빙을 했어, 그냥. 에이, 또 이제 이십만 원 줘야 되겠네. <laughs>
What?
열정.
No.
너무 잘했어.
진짜 무섭더라, 준아.
진짜 무서웠어?
Yeah.
어, 팔 년 전에는 내가 겁이 없었던 것 같아.
어, 저기 사진 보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어.
어, 그냥, 그냥 편안했는데, 어, 이거 오늘 딱 쓰는데 그냥 이게, 오, 이게 뭐지?
응. 정신 차렸어?
이십만 원이 안 보이더라고, 다 날라.
이십만 원이 안 보여.
오, 깜짝 놀랐어.
너무 싸게 부탁했어. 내가 백만 원이라도 줬을 텐데.
아차 싶더라.
백만 원이라도 줬을 텐데.
앞으로 네 번 더 뛰겠습니다. 네 번 더 뛰겠습니다.